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뽀큐트입니다. 아, 숨차. 오르막에다가 아주 죽겠습니다. 파일럿 세 번째, 드디어 오늘은 뽀밀리계의 시조새 같은 분을 뵈러 왔습니다. 거의 저희가 초창기 생길 때부터 구독자가 약 500명도 안 되던 그 시점부터 응원해 주셨던 바로 뽀밀리 분의 댁을 찾아왔습니다. <laughs> 쓰지 마. 뽀큐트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가워요, 반가워.
안녕하십니까.
어떡해, 어떡해.
아, 반갑습니다.
TV만 보던 나의 연예인.
아, 연예.
<laughs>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마스크. 아, 안녕하십니까.
아, 너무 떨려, 어떡해.
아, 이거 뭐야. 다 우리 파는 것들 잔뜩 있네.
아, 그럼요. 자, 이렇게 좀 둘러봐 주시면 제가 뽀밀리로서
아, 그러네요.
뽀큐트 채널의 고인물 성경님의 집을 소개합니다. 추운 겨울 당신의 마음까지 녹여줄 오엘라 물주머니. 아는 사람만 아는 컨템포. 머릿결을 풍성하게 만들어줄 이스템샷. 톰슨의 음파 칫솔. 에이카랩스의 고불소 치약. 활용점정 페라슈발 마르세유 비누. 합격.
제가 땀이 나서 <laughs> 긴장하고 설레어서.
예. 아니, 또 김밥을 또 <laughs> 싸주셔서.
아. 산 거 아니고?
사온 거 아니고. 여튼 그래도 뭐 이렇게 벌써 한 2년 전부터 저가 이제 공구를 뭐 가끔 할 때부터 이제 하나하나 구매해 주시면서 배웠던 선경님이시고, 이제 저희 그 라이브 할 때마다 들어오셔서 이렇게 참 누가 보면 이제 알바가 아닌가 그런 분으로 짐작가시는 분이 이제 선경님과 몽언니 두 분이 좀 편파적이시죠?
네. 몽언니가 있죠. <laughs> 너무 좋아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도 참 이런 게 낯선데 홈쇼핑에서 물건이나 팔아봤고 그냥 판매하는 사람 취급 당하다가 이렇게 좀 그래도 신뢰를 보여주시니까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약간 그 20대 초반에 그 미팅? <laughs> 그러면 일단 여기서 김밥도 좀 먹었겠다. 쓰고 계시는 패턴을 좀 확인을 한 다음에 제가 오늘 준비해온 것들 있으니까 주방 쪽으로 가서 한번 싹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안쪽에 있는 게 지금 뭔가요? 그릇.
그렇다고 뭐 별거 없습니다.
여기는 뭐 깨끗하네요. 이 공간이 딱 봐도 이쪽에는 지금 뭐가 없네요. 아, 여기 발견! 칼이 보이죠? 여러분 아시는 바로 그 칼. 다마스커스 칼. 아, 이런 거, 아, 이거 현명합니다. 이런 거 하나씩 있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밥솥. 많이 알려져 있는 그 제품이죠? 잘 쓰고 계시네요.
아이템방 훌륭합니다.
네.
<laughs>
아, 냄비 아쉽다. 곧 바꿔야 됩니다, 여러분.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이거, 아, 램프쿡. 이 여러분이 이제 아실지 모르는 이 틸리트 프라이팬. 참, 이게 회사만 안 없어졌어도 이게 이제 구 프라이팬, 저를 만나기 전.
그거 쓰다가 알템바로 바꿨지요.
그쵸.
네.
아유, 알템바오죠? 관리가 잘 돼 있네요. 근데 확실한 게 그냥 편하게 하시면 <laughs> 편하게 <laughs> 너무 긴장을 많이 하셔가지고 가전이 별로 없어.
네. <laughs> 편하게 가.
지금 보면 전자레인지 어디 있죠?
저희 전자레인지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에어프라이도 없고.
에어프라이기는 뽀큐트님이 그 리뷰했던 거 갖고 싶어서 기존에 있던 거 언니네 집에 홀라당 갖다 줬더니 아직 공구가 없네요. <laughs>
이유는 너 때문에 없다.
나 때문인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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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주로 평소에 두 분이서 해드신 요리 같은 게 좀 있을까요?
네.
아니면은 하고 싶은 요리까지.
저는 그냥 김치찌개, 된장찌개, 밑반찬 이게 다예요. 뭐 그런 거 음식이 안 늘어요. 너무 괴롭습니다. 그래서 장비빨을 세웠는데 안 돼요. 그래서 저는 남편이 가장 좋아하는 닭볶음탕을 꼭 뽀큐트님의 팁을 받아서.
네. 알겠습니다. 세상 쉬워서 뭐야 이거 할 정도로 간단하게 끝내겠습니다. 제가 오픈을 하고서 자, 이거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아, 이게 얘기하시던 멀티쿠커.
네네네. 자, 맞습니다.
오호.
자, 그리고 이제 이건 도깨비 방망이고요. 이게 지금 압력이 같이 되는 제품이거든요.
네.
그래서 얘는 시작하자마자 제가 팁을 알려드리는 건 다 때려놓고 그냥 가만히 있고 있으면 돼.
네.
너무 쉬워요. 이 도깨비 방망이 같은 제품들이 30년 인기 있는 이유가 다 있어요. 아주 간단합니다. 겁나 편합니다. 요 다지기는 셰프 컬렉션이라고 따로 또 사야 되는 거예요, 원래. 쓰시면 이건 휘퍼는 아시죠? 휘퍼 이렇게 끼워가지고 바꾸시면 되고, 얘는 이제 이거 가지고서
충전을 해야겠네요.
새 건데 충전하라고 하면 안 될 것 같아.
맞는 말인데 너무 맞는 말이어서 할 말이 없네.
언능해? 그러면 멀티쿠커 관련된 건 사실 제가 이제 일부러 닭도 큰 거 담아서 그냥 그대로 놓고 버튼 딱 누르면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네. 네. 저한테 딱 맞춤이네요.
간도 드시면서 소금 탁 주고 알아서 필요 없어.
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하자.
네.
아, 씻어야지.
자, 저희 <laughs> 우리 몽언니님이 가르쳐준 팁이에요.
아, 여기 있었구나.
이거 진짜 얘기해드리고 싶어요. 요 쫄쫄이 있잖아요. 요 위에다 올리면 여기가 공기가 통하니까 무르지도 않고 오래 써요. 그리고 얇게 남잖아요. 쓰다 보면. 그럼 그걸 이 새거 위에다 올려요.
그러니까 붙이면 붙더라고요.
그러면 붙어요. 그래서 알뜰하게 쓸 수 있어요.
자, 한번 넣어봅시다. 요즘 이렇게 잘 나와요. 두 마리. 야, 토종은 두 마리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 앞만 봐도.
다 들어가요? <laughs> 오!
아, 들어는 간다. 한약재가 들어있으니까 그냥 넣으면 돼요.
네.
이렇게. 이거 좋다.
이 정도면 충분하고 이것도
오, 집에서 하면 냄비에다 하면 많이 넣잖아요, 물. 좋네요.
네, 이 정도만 하면 되고, 마늘!
물도 적게 들어가고. 네.
자, 이렇게 해서 푹 당겼죠, 이미?
네.
이렇게 해서 띠로릭 하고 맞겠지? 설명서 안 봤어.
<laughs> 맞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김 뺄 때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올라오는 거 보니까.
네, 네, 네.
예.
어디 갔냐?
더 내리면 될 것 같아요, 그거를.
어디요? 네.
성경님이 더 잘하시는데 무슨 일이에요?
아, 이게 불이 보였구나. 아, 안 보여. 나 이게 안 보여가지고.
음.
기본적으로 이게 좀 커요. 무선이다 보니까 배터리가 있어갖고 일반 핸드블렌더보다 큰데, 사실 그간 도끼 방망이가 좀 작게 나온 편이었고, 얘가 지금 보시면 이제 길이도 좀 길고 배터리 쫙 들어가 있고, 요거 한번 완충하시면 한 30분 쓰거든요.
아.
30분이면 거의 한 보름 동안 충전할 일 없어요. 버튼이 없네? 그냥 한번 세게 누르면 세게 가고요. 살살 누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
이렇게 세게 살살, 세게 살살 이런 식으로.
아.
중요한 거는 이 상태에서 안 되죠, 작동이.
네.
이게 이제 안전장치인 거지.
어.
그래서 한 번 더 눌러야지 그때 돼요. 아까 잠깐 얘기했던 게 요겁니다. 세척 브러쉬. 요게 이제 지금 실리콘이고, 얘가 거품을 내주고 얘가 슥슥슥 긁어주죠.
네. 네. 아, 닦아주는 거예요?
막말로 거울 닦았대. 근데 이 정도로 되게 괜찮다. 일단 기본적으로 얘가 날만 딱 보셔도 상당히 큰 날이에요. 이게 헤드도 크고 옆에가 뻥 뚫려 있죠?
네. 네네.
사실 큰 블렌더 꺼내기 귀찮으시니까 날 청소해야 돼, 꺼내야 돼, 무거워.
맞아요.
근데 지금 2인밖에 없잖아요.
네.
그렇다면 댁에서 드시는 심플한 주스를 해드리면 좋은데, 과일이 이게 다니?
응.
딴 건 없어? <laughs> 이 자식아! 저 화냈는데?
어, 맞아.
아니요, 말하는 거예요.
때리겠는데?
어? 이거는 주스 해드시기 좋은 게 뭐냐면 몇 개는 괜찮은데 몇 개는 물러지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주스를 해드시면 됩니다.
음.
이거는 이제 케일인데 쌈케일이에요.
네.
두 개 정도면 색깔이 녹색으로 확 변합니다.
오.
그러면 사실 청포도는 물 넣을 필요는 없는데 살짝만 넣어줄게요.
네.
왜냐면 샤인머스켓이 더 찐득찐득해요.
음.
자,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수직으로 움직이지 마시고 비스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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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가운데 쭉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또 힘껏 힘껏 손을 뗐다가 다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비스듬하게 들고 있으면 다 된 거예요.
네. 아. 네. 음. 네. 음.
세척은 어떻게 할 거냐? 지금 잘 생각해보면 선이 없잖아요. 이건 이대로 이렇게 가면 돼요.
그럼 그걸로 끝이에요?
네, 이걸로 끝이에요.
다시 이렇게 뭐 해가지고 닦거나 그런 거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네.
이 상태로 하셔서 이대로 보관만 하시면 됩니다.
엄청 편하네요.
많이 편하죠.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잘 됐잖아, 벌써. 케일이 덩어리가 아예 없어, 이 정도면. 드셔봐요. 물론 큰 애들보다 조금은 덜 갈리는 느낌이 들 수는 있으나 뭐 이런저런 제품들, 브랜드들보다는 훨씬 더 잘 갈립니다.
네. 네네. 네.
드셔보십시오. 다음은 딸기 넣고 딸기 다 넣어드릴게요.
네.
여기다가 이제 물 좀 넣겠습니다. 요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이 갑니다. 두 번 눌러야 되죠? 처음에 안전 문제.
아.
그래서 통, 통. 잘한다. 좋다.
아.
그렇지. Let's get it.
아이고. 아우, 계속 바닥에 딱 붙어요.
핸들링. 그죠? 딱 붙죠? 힘이 세서.
힘이 너무 세가지고.
됐어. 그렇죠. 그렇죠. 됐어요. 이거는 그냥 봐도 벌써 잘 됐죠?
네, 아무것도 없네요.
와, 이거 끝내줍니다.
드세요. 제가 갈았어요. <laughs>
그리고 다지기도 지금 보니까 되게 다지기도 없는데 이 핸드 블렌더에 들어오는 좀 더 소량의 다지기가 가능한 이런 제품들이 있어요.
네. 네.
요건 요렇게 하신 다음에 한번 해보실까요?
네.
꽉 눌러도 돼요. 그렇죠. 잘한다. 한 번 더.
아우, 제가.
쭉 쭉.
또 많이 보셨어.
다른 것들은 탕, 탕 튕기는데 얘는 웅, 웅 이렇게 올라와요.
네네. 아, 네네.
이게 배터리 과부하 걸릴까봐.
네.
그래서 살짝 길게 탕, 탕이 아니라 탕, 탕 돌린 다음에 잘 갈렸죠.
아, 아우.
이걸 왜 조금 덜 갈리는 게 왜 보이느냐? 동민이가 물을 안 닦아서.
그때 얘기하셨어요.
맞습니다.
다 물기 닦으면 붙지 않는다고.
맞아요. 그렇죠.
아하.
약 50분이랐으니까 김을
오!
오, 오, 잘 됐어.
오.
밑에 오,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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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벅지, 허벅지.
토종 딱인데 엄청 부드럽네요.
좀 겨드랑이를 딱 잡고, 어! 내 다리 내놔. 전설의 고향 내 다리 내놔. 이거 다리 이렇게
네. 어머.
어마무시한데.
오호.
맛있어, 맛있어.
안 뻑뻑해요.
와, 와.
가슴살이.
제가 이제 게임을 통해서 이기시면 싹 다 드리는 그 코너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꼭 이겨서 다 제 품 안으로 들여놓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laughs> 내 거지, 내 거지.
오!
오, 완성, 완성.
아! <laughs>
오늘의 게임은 뽑기.
뽑기. 지정.
자, 감사합니다.
큐트님 거고 이게 네.
잠깐만. 예림이.
아니 <laughs> 밑장빼기 아니에요. 아니.
밑장빼기인데? 얘 왜 금이 가 있는디?
아니.
이거 누가 만든 거야?
성형님 거는 데이빗이 만들었고
아, 데이빗이 만들었구나.
감사해요.
<laughs> 아, 요거
뽀큐트님 거는 외주 줬습니다.
이정재인가? 두 가지 그 솔루션 제품을 들고 와서 공개해드렸고, 그 제품들이 사실 뭐 협찬을 받거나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사비로 다 구매해서 드리는 건데, 아직까지는. 그러면 이거를 저희가 이제 게임에서 이기시면 여기다 두고 가는 거고요. 제가 모르고 이겼다 이러면은 뭐 가치 없습니다. 대비 챙겨! 이렇게 되는 거죠.
시작!
얍! 이게 돼?
천천히 하셔도 돼요.
오호.
너 이 새끼.
오호.
뭐야?
오호.
뭐야?
오, 짠! 감사합니다.
야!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성경님의 승리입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구독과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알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어우, 비교가 안 돼.
어?
데이비, 데이비 죽여!
<laughs> 데이비 감사해요.
<laughs>